자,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무음악 클럽 댄스를 보여달라고 댓글을 써주셨는데 클럽 하면 또 우리 정보현 씨잖아요.
음.
네? 아레나에서 강남 최고의 클럽 아레나에서 맨날 우통 벗고 논다는 소문이 있어요.
제가 실제로 요즘 클럽에서 미는 춤이 하나 있거든요.
어, 야, 이런 거 기대되는 거야.
어. 먹혀요, 먹혀요?
이런 거, 이런 거 기대되는 거야.
먹혀요? 먹혀요?
아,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더라고요.
어, 자, 어떤 분에게 추천하고 싶어요?
아, 예.
여자가 만약에 앞에 있으면 제가
어, 네 여자 역할 해줘요.
좀 공간을 넓게 해서.
여자 역할을 좀 백이면 백 다 통합니다.
어, 어,
클럽 가시면
어, 야, 이런 거 좋다.
어.
어떻게 있을까요? 아, 그냥 서 있으면 돼요. 추고 있으면 무, 무반, 무음악인가요?
네, 무반주예요.
네, 무음악. 자, 음악이 나온다고 생각하고, 자, 음악이 나온다고 생각하고.
무반주로 좀 부탁한다고. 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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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아, 손에 지금 술을 들고 있는 거죠.
그게 먹힌다고요, 이게?
진짜 먹힙니다.
백,
뭐가 먹히는?
이게 아니 이게 이게 아니 들어보세요.
아니 백이면 백이라고 하셨잖아요.
이게 처음엔 안 먹히는데 처음엔 안 먹혀요.
욕 먹을 것 같은데, 욕 먹을 것 같은데? 네.
근데 한 두 시간 뒤에 다시 가서 이, 여기까지 안 먹힐 수도 있어요.
네. 네.
세 번째 먹힙니다.
네.
세 번째.
어, 세 번째.
어.
세 번째 딱 가서 이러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
무서울 것 같은데?
아닙니다. 진짜 한번 한번 해보십시오.
그 뭐예요? 끝이에요?
네.
근데 이렇게 입고 가요, 클럽을?
어, 그래요?
네?
이렇게 입고 가요?
이게 그나마 잘 입은 건데. 아. 메이커 가려야 되나요? <laughs> 비싼 거라.
야, 시청자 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.
그래.
네.
백이면 백 진짜 싫은데요? 라고 음. 배진아 씨가.
어, 백이면 백.
그.
어, 제가 여자도 저 춤을 싫을 것 같아요. 네, 사실은 그 인택 씨가 옛날에 사실
아, 맞다.
와.
어 댄스 머신이었어요, 진짜로. 예, 맞잖아요.
아, 근데 지금 살쪄서 여기 위험해요, 여러분들.
팝핀 되게 잘하시잖아요.
그 약간 브레이크 댄스 말고 간단하게 클럽에서 어, 좀 어, 편하게 출 수 있는 춤 살짝 좀 강습 한번 부탁드릴게요.
음. 편하게 출 수 있는 거, 일단은 춤이라는 거는 이렇게 추면 안 돼요.
네.
춤이라는 거는 이렇게 손이 명치 아래로 내려가면 춤이 이상해요. 뭔 춤을 추던 명치 아래로 내려가면 춤을 못 춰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명치 위로, 명치 위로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거 올라가셔야 춤 같습니다.
약간 응용하신 거 아니에요?
네?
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, 이렇게 엉, 위로 밑으로.
네.
그 다리는 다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?
네, 저는 춤을, 예?
다리.
다리는요, 네. 아, 참 이런 걸 왜 시켜가지고. 다리는 이렇게 해주시고. 네. 춤을 못 춰요. 이제 살쪄가지고.